자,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경기도 양주입니다. 양주. 이 마을 이름만 들어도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곳인데요. 오늘 이곳에서 제가 만나볼 분은 양주에서 전통주 관련 사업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전통주를 아주 잘하는 분을 오늘 성공 CEO로 모셨습니다.
네, 저는 평택에서 좋은 술이라고 천병을 만들고 있는 이예령 대표입니다.
좋은 술과 나쁜 술이라는 게 뭔가요?
기호식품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근데 사람들 생각하기에는 내가 입에 맞아야 좋은 술이고 내가 입에 안 맞으면 나쁜 술이라고도 하는데, 그 대충 만드는 그 음식하고 내가 정성을 정말 잘해서 좋은 재료로 만드는 음식하고 똑같은 것처럼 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기다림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재료도 있어야 되고.
좋은 재료와 기다림, 정성.
기다림. 네. 네.
자, 이런 게 합쳐져야지 좋은 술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럼 오늘 술은 어떨지 일단 좀 한번 한 모금이라도 좀 해보면서 생각을 좀 해보시죠.
네. 네, 네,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자, 이곳입니다. 네. 오, 그냥 가정집인데요?
그게 너무 예뻐요.
그게 여기서 근데 다 하시나 봐요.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예 학원을 운영하다가 전통주로 돌아선 제2의 인생 이모작을 하고 있는 이경숙입니다. 엄마의 술이 얼마나 소중하다라는 거를 뒤늦게 알게 됐어요.
와, 카페 같아요. 주가가 아니라 카페 같아요.
그래요?
네, 분위기 너무 좋게.
감사합니다. 술을 시작한 거는 한 40대부터 했고요.
네. 아, 그럼 얼마 안 되셨네요?
그러나 한 20년 됐죠.
저 연세가 40대 중반 아니세요?
<laughs> 예, 네. <laughs>
<laughs>
친정어머니가 하시는 술을 사실 저는 20대 때는 놀기 바빴어요. 그 엄마의 술이 얼마나 소중하다라는 거를 뒤늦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관심 갖고 한 40대 초반부터 시작이 됐어요.
어려서부터 많았어. 친정 엄마가 또 그 술을 원체 그렇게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옛날엔 일하는 사람들을 많이 먹여요. 그래서 그렇게 할 적에 내가 거기서 보고 배웠어요. 아니, 난 그거 어려운 걸 해서 되겠냐. 그러니까 네가 자신 있으면 해봐라 그랬어요.
제가 지금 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무슨 다른 직원분은 전혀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저 1인 사업이 됐고요.
혼자 하시는 거예요?
혼자 다 하고.
사실 뭐 저희가 뭐 도와드릴 게 좀 없어 보이는데요.
그런가요?
예, 이미 뭐 술에 관해서도 딱 이론이 딱 정립이 돼 있으시고.
<laughs> 그러나 내 엄마의 술을 이렇게만 허송세월해서 보낼 수는 없어. 그러나 남편의 월급을 곶감 빼먹듯이 <laughs> 빼먹다 보니까 이거는 아니었던 거예요. 체면도 안 서고 가게도 엉망이고, 아, 안 되겠다. 수익을 내는 일을 해야 되겠다.
수익이 나야지 또 이게 일이 또 됩니다.
나야지. 네, 예약 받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제는 보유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조금 더 쉽게 기계화를 하는 게 어떤가? 그래서 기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근데 기계보다는요, 지금 선생님이 하시는 방법대로, 이 대표님 하시는 방법대로 하다 보면 병입기 같은 거 외에는 특별히 저도 지금 기계가 없어요.
네.
손으로 하지만 지금 저희도 보통 5,000병, 10,000병까지 만들거든요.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매일 만드느냐, 내가 한 달에 한 번 만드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전통주라는 게 여름에 담았을 때와 가을에 담았을 때 술 맛이 왔다 갔다 할 때가 되게 많아요.
네. 네네. 네네.
아, 그래요?
내가 오늘 만든 술하고 내일 만든 술하고 틀린 게 전통주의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그래서 정하시는 거죠. 계절별로 할 건지 일정하게 할 건지를 본인이 정해서 마케팅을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1년 내내 똑같이 할 건지.
겨울에는 눈처럼 이런 향이더라. 그런 향을 알리고 그렇게 계절별로 나눠주시면 지금은 작게 하시잖아요. 그게 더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기업보다는.
전 계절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까 그 말씀하시는데 저는 확 재밌었거든요.
아, 느낌이 오시.
예를 들면 지금 가을 술인데 겨울 되면은 가을 술 맛있었는데 가을 술 좀 주세요 그러면 아우 그건 가을에 사야지 없어 이러면
네, 맞습니다.
참.
다음 가을이 왔을 때 맛있으면 빨리 사놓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다 떨어지기 전에 빨리 사야 된다.
전통주가 너무 들쑥날쑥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술을 획일화 하자. 저는 그걸 가장 중심점을 잡고 여태까지 왔거든요. 전통의 술이 얼마나 우리 술이 가치 있고 우수하다라는 거를, 그걸 살려주는 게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계절의 술, 아, 그러면 나도 획일화 하되 계절마다의 특성을 살려서 이 술을 브랜드화하는 게 참 좋겠다.
지금까지 생산하시는 거는 어떻게 다 팔고 계세요? 어떻게 하세요?
네, 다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은 양. 한 달에 5말밖에 안 빚어요.
그러면 그건 다 나가요?
다 그거는 몇 병은 남죠.
그럼 생산량이 늘어나면 지금처럼만 팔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에 관심을 또 갖게 됐어요.
온라인 쇼핑몰?
네, 스토어팜도 개설을 했고 계정을 갖고 하긴 했으나 제 능력이 여유롭지가 않더라고요.
아, 네네. 아, 그러면 생산도 늘려야 되고, 판매도 좀 확보를 해야 되고, <clears throat> 홍보도 좀 해야 되네요.
한계가 있더라고요. 네네.
이미 그 과정을 다 거치셨잖아요.
네.
네.
<laughs>
지금 얘기를 딱 들으면 이 다음 단계가 뭔가요? 그러니까 직원을 써야 되나요? 기계를 사야 되나요? 뭘 해야 되나요?
저도 처음에 3시간 잤어요. 사실 아무 데도 못 다녔어요, 처음에. 다닐 수도 없어요. 술을 만드니까. 내가 못 나가면 사람을 오게 하면 돼요. 인터넷에 올리는 거죠. 5명만 받겠습니다. 이렇게 무료 체험.
선착순.
예. 그걸 기다리겠죠. 다달이 하다 보면은. 그럼 오면은 그 사람이 더 이상 다른 데 안 가게. 계속. 그냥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데려오게.